네, 안녕하세요. 오토클럽의 PoongYou입니다. 어, 배철수 음악캠프 시그널과 함께 시작하네요. <laughs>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어, 저는 저녁을 먹기 전에 예전에 한번 온 적이 있는 한 코스를 찾으러 왔습니다. 근처에 밥 먹을 데가 있어서요. 어, 제가 다녀본 코스 중에 되게 신기한 코스 중에 하나예요. 어, 아니죠. 거의 최초죠. 이거 하나밖에 못 봤으니까. 지금 여기가 초입 구간이고요. 실은 오프로드는 아니에요. 오프로드에 준하는 코스죠. 코스는 저번에 다녀, 어제 다녀온 데보다 훨씬 더 짧고요. 그냥 마실 간다 라는 생각으로 올 수 있습니다. 여기가 왜 특이하다고 하냐면, 어, 제가 이미 글로 한번 써놨지만, 어, 저 처음에 여기 왔을 때 군산 앞바다가 보이는 줄 알았어요. 바다인 줄 알고 되게 좋아했는데 나중에 귀가해서 이제 지도로 직접 찾아보니까 바다가 아니더라고요. 저수지였어요, 저수지. 근데 되게 큰 저수지였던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넓은 물을 끼고 있는 코스가 있었나? 나 이제 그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여기는 비포장길은 아니고요. 다 시멘트 포장으로 다 포장이 된, 어, 세미 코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마을 뒤에 있는 야산 같은 데예요. 혹시나 해서 제가 한번 답사차 처음으로 한번 걸어서 와본 적이 있었는데, 어, 길은 다 포장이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길이는 매우 짧고, 그 다음에 다시 이 길로 나오는 코스예요. 그러니까 정상부에 올라가면 한 바퀴 도는 길이 한 외길로 이렇게 있고 동그랗게, 그 다음에 마을 분들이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길이고요. 그 다음에 금방 다시 이 길로 내려와야 돼요. 이제 수풀이 많이 우거져서 저수지가 한눈에 보이지는 않는데요. 걸어서 오시면은 보실 수 있습니다. 요런 문턱 같은 데를 하나 지나게 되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양갈래로 이렇게 갈라지는데, 어, 제가 직접 걸어 다녀와 봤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왼쪽 길로 가면 오른쪽 길로 나오고요. 오른쪽 길로 가게 되면은 왼쪽 길로 다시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 오른쪽 길을 더 많이 쓴 것 같지가 않은데 다 포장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과감하게 들어가는 거고요. 사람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여기가 정상부예요. 야산의 어느 한 정상부인데 이렇게 포장되어 있고 한 바퀴 가볍게 돌 수 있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쪽으로 나가면 산의 반대편 방향에 풍경이 보이겠죠. 이렇게 해서 이거 돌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정상부고 산 끄트머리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 여기서 이제 우측, 우측 면으로 이제 다른 풍경이 보이고요. 이렇게 헤어핀 코스 이렇게 돌면은 아까 그 교차로로 다시 가게 돼요. 딱 여기만 비포장이에요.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혹시 모르겠어요. 캠핑할 만한 포인트가 되실, 될지. 이렇게 해서 다시 원점으로 오는 아주 짧은 코스인데 주변 경관이 좋아요. 네. <laughs> 자, 밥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한번 와봤습니다. 시간이 괜찮으면 좀 여기서 잠깐 바람 쐬고 내려가면 이제 되겠죠. 그래서 오늘 군산 외곽에 있는 어, 코스 한 군데를 더 살펴보았습니다. 저는 이제 순대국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PoongYou였습니다. 어, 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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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